먼저 오늘 그 진행됐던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오늘은 첫 번째 브리핑인 만큼 오늘 진행됐던 내용들과 또 주요 일정에 대해서 또 향후 위원회의 운영 방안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오늘 오전 열 시에 정부 서울청사 창성동 별관에서 국정기획위원회 현판식 및 임명장 수여식 제일 차 전체 회의가 열렸습니다. 새 정부의 청사진을 그리는 중차대한 임무를 맡으신 분들에 대한 기대와 격려의 의미를 담아서 모든 기획위원과 전문위원에 대해서 한 분 한 분께 위원장이 직접 임명장을 드렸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위원회의 각오를 다진 행사입니다. 국정기획위원회는 이한주 위원장을 비롯해서 부위원장 세 분, 국정기획, 경제 일, 경제 이, 사회 일, 사회 이, 정치행정, 외교안보 등 일곱 개 분과가 설치가 됐고, 균형발전특별위원회, 조세개편, 조직개편, 조세개혁 등 별도의 티에프를 또 만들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한편으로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서 국민주권위원회와 국정자문단도 만들어서 소통하는 정부를 강조할 생각입니다. 어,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어, 이 국정기획위원회의 주요한 역할과 미션은 새 정부의 국정운영 방향 및 국정과제, 그리고 정부 조직 개편 방안을 만드는 것입니다. 어, 국정과제와 관련해서는 대통령의 국정철학을 반영한 국정과제의 우선순위와 구체적 실행계획을 담은 새로운 정부의 오 년 청사진을 분명하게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서 속도감이 있도록 진행하고, 또 한편으로는 법안, 입법계획, 또 재정계획을 포함한 강력한 실행계획을 담은 그런 내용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두 번째로 새로운 정부가 일을 하기 위해서, 어, 정부 조직 개편이 필요한데, 그동안 비효율적 관행을 바로잡고 정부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최우선적으로 조직 개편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정운영이 본격 궤도에 오르기 전에 정부 조직 체계를 안정적으로 구축해서 일기 내각 구성과 동시에 핵심 과제가 신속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조세, 재정 등 우리 사회의 한 단계 도약을 위해 반드시 개혁해야 할 핵심 아젠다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티에프 구성 및 운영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정리되는 대로 추후에 별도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위원회 운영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전체회의 종료되고 나서 이따 오후에는 각 분과별 회의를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는 이제 매일 운영위원회를 열어서 국정기획위원회의 전체적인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논의하고 결정하는 그런 운영위원회가 열리게 될 것이고, 각 분과위원회는 상황에 따라서 매일 또 하루에 뭐 몇 차례씩 회의가 진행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삼 일간에 걸쳐서 세종청사 인근에서 각 부처별 업무 보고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아, 가능하면 세종에 있는 공무원, 공무원들을 이 서울로 불러 올리는 게 아니라 저희들이 찾아가서 공무원들과 함께 대화 나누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장에 찾아가서 실제 공무원들이 그 현안 대응이 매우 바쁘신 분들이어서 그분들을 위해서 핵심 위주로 정확하게 진행할 생각이다, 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업무 보고가 마치게 되면 다음 주부터는 각 분과를 중심으로 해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국정과제를 검토하는 것, 또 각 조직 개편에 대한 수요에 대한 판단 등을 포함한 위원회, 각 분과별 위원회 활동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관련해서 브리핑은, 어, 매일 오전에 정례 브리핑을 진행을 할 거고 수시로 필요한 브리핑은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오늘 전체 회의에서 논의된 내용을 설명을 드리겠고요. 제가 대변인으로서 여러분께 좀 당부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로 육 개월 동안의 엄혹한 대한민국을 거친 상태에서 대통령 선거를 치렀고 여러 가지로 많이 좀 어렵고 또 흔들리고 또 무너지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대한민국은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내란을 극복하고 또 민생경제를 회복하라는 주권자들의 강력한 명령이 있습니다. 이 명령을 받들어서 출발하는 정부인 만큼 그 새로운 정부의 밑그림을 그리는 저희 위원회에 대한 관심이 깊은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저희들이 정례 혹은 뭐 비정기 브리핑을 통해서 최대한 소상하게 언론인과 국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그러나 통상 보면 인수위나 과거 문재인 정부 국정기획자문위원회의 활동을 통해 보듯이 결정되지 않은 것들이 언론에 공개됨으로 해서 발생했던 혼선이 있습니다. 이거는 비단 각 부처들끼리 혼선만 있으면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국민들이 혼란에 빠집니다. 그래서 언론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취재하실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만, 그러나 이 국정기획위원회는 각 분과위원회 활동, 운영위원회를 통한 전체의 결정 과정, 이 결정 과정이 또 대통령께 보고되는 과정 속에서 최종적으로 확정되지 않으면 그 모든 것들은 다 과정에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에 있는 것들을 마치 확정되는 것처럼 보도해 주시는 것은 조금 자제를 좀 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래야 언론의 신뢰도 확보가 되고 또 정부의 신뢰도 확보가 되고 그래야 국민들의 신뢰를 통해서 새로운 정부가 안정감 있게 출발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어, 모든 이 언론 창구는 저로 일원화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저에게 전화를 하시면 제가 그 밤을 새서라도 제가 전화를 받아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가능하면 개별적 취재는 좀 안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개별적인 위원들의 개별적 의견들이 마치 공식적인 견해인 것처럼 비춰진 사례들이 있어서 어, 지난 다른 정부 인수위 과정이나 국정기획자문위원회 경험을 보더라도 상당히 큰 혼선을 바-, 저, 범했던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점 좀 감안해 주셔서 좀 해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혹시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개별 위원이 어떤 뭐 말씀을 한다고 했을 때 이게 정말 맞는 겁니까? 이게 개인의 의견입니까? 아니면 위원회의 정리된 의견입니까? 라고 저한테 분명히 좀 확인해 주시고, 어, 기사를 작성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나왔던 말씀 이 정도로 드리겠고요. 혹시 뭐 질문 있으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의응답 시간 그 손 들어주시고 제가 지명하면 소속과 성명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 제 기준으로 예, 첫 번째 줄.
마이크를 좀 전해 주십시오.
예.
네, 안녕하십니까. 오비에스 최한성 기자라고 합니다. 일단은 뭐 중책 맡으신 거, 예, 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두 가지 좀 질문이 있는데요. 혹시 정부 조직 개편 관련해서 그, 예, 개편하는 시한 같은 거 좀 잡혀 있는지 일단 부탁드리겠습니다. 새 정부가 아무래도 일을 좀 속도감 있게 빨리 시작을 하려면은 총리 뭐 인사청문회 그리고 뭐 새 정부의 장관 지명 같은 거를 최대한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안에는 조직 개편이 좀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일단 들거든요. 그래서 거기하고 좀 연동해 보면 어느 정도 좀 시점은 잡히는데 위원회 내부에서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계신 게 있는지 일단 좀 예, 여쭤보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새 정부 조직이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예, 대통령께서 먼저 나서셔서 중요한 현안들에 대해서 업무를 지금 빨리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 하고 계신 내용들이 예, 국정의 최우선 어떤 과제로 좀 반영되는 건지 일단 그것도 어떻게 연동돼서 이번 활동에 반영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그 정부 조직 개편과 관련해서는 가능한 속도감 있게 진행하자라는 공감대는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그 시한을 언제까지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정한 바는 없고요. 어, 최대한 신속하게 논의를 좀 정리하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그런 정도의 생각이고요. 두 번째로 그 하신 질문에 대해서는 이제 국정기획위원회는 크게 가장 중요한 일은 그동안 대통령 선거 과정 속에서 했던 공약이라든지 국민들의 제안 이런 것들을 쭉 정리해서 새로운 정부의 비전과 목표, 그 국정과제, 이걸 시, 또 실행계획, 이게 가장 핵심적인 것들입니다. 핵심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거는 이제 오 년 정부의 밑그림을 그리는 작업들이고 당장의 현안들은 또 돌아가게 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현안은 저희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사실은 관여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이건 아니고 이 부분은 현재 부처와 대통령실 또 혹은 국회 이 단위에서 현안 대응을 하는 것이지 그 현안에 대한 대응은 국정기획위원회에서는 다루고 있지 않다. 다만 이제 뭐 관련된 의견들이 들어오면 그 의견들을 뭐 전달하는 역할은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그, 그 문제를 해결하게 주체는 정부와 국회가 해야 될 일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두 번째 줄 두 번째. 네.
네, 저 에스비에스 박하정이라고 합니다. 조금 연관돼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 정부 조직 개편 최우선 집중하신다고 돼 있는데 관련해서 뭐 검찰개혁 같은 경우는 국회에서 법안이 발의돼 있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위원회 활동 종료와 무관하게 당정청 협의를 통해서 활동 기한 중에도 법안 뭐 통과나 이런 부분도 좀 염두에 두고 계시는지 궁금하고, 두 번째는 국민주권위원회라고 구성하신다고 돼 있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혹시 뭐 어떤 방식으로 소통을 하겠다는 건지 뭐 그림이 나오는 게 있으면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이미 국정기획위원회는 당정청, 청, 청 아니, 당, 당정, 그리고 대통령실, 이렇게 그 부위원장으로 다 들어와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떤 뭐 조직 개편이 됐던 어떤 뭐 국정과제가 됐던 어떤 정책 과제가 됐던 이런 것들을 그 논의하고 또 정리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당연히 요 삼 주체 간의 협의가 긴밀히 진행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건 당연히 그 해당 뭐 분과가 해당 상임위원회 의원들의 의견도 들을 수 있고 또 관련된 전문가들의 의견도 들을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속도감 있게 진행을 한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드린 것이고, 어, 그리고 이런 모든 과정들은 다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는 것은 결국에는, 어, 대통령의 보고를 드리고 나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저희들이 임의로 결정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그 과정 속에서 다양한 주체들이 그 의견을 좀 놓고 하면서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과정들을 거치게 될 거다. 그러니까 통상적인 의사결정 절차와 크게 다르진 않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국민주권위원회는 현재 저희들이 갖고 있는 안은 한 열 명 안팎으로 좀 구성을 하자라는 좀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만들어서 추후에 이제 브리핑을 준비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다음 질문 받겠는데요. 세 번째 줄 뒤쪽 저희 손 들고 계시는 우리 기자님. 네.
예, 그 천재일보의 최인 기자라고 합니다. 그 국정과제의 우선순위하고 이제 실행 계획을 정하겠다라고 하셨는데요. 그 공약수가 굉장히 방대한데 좀 현실적인 재정 여건을 고려했을 때, 어, 일 차로 당장 추진 가능한 과제는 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선택과 집중의 좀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능하시다면 그 기재부에서 이제 예산 기능, 기획 기능을 좀 분리하겠다라고 어, 의중을 내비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좀 추가적인 설명이 가능한지 여쭙습니다.
일단 우선순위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리하기 위해서 국정기획위원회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정해진 게 있냐라는 것은 좀 성급한 <laughs> 질문이신 것 같아요. 이제 그거를 정하기 위해서 저희 국정기획위원회가 필요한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각 분야별로, 분야별로 국정과제를 뭐 예를 들면 외교안보 분야, 경제 분야, 뭐 이렇게 각 분야별로 또 국정과제들이 또 균형 있게 또 반영이 되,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국정 전체의 비전이나 목표, 전략 이런 것들이 정해지고 그거에 따라서 또 각 분야별로도 국정과제들이 이제 세팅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그거를 만들기 위한 과정에 있다. 이제 시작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그 뭐 기재부와 관련된 뭐 조직 개편 방향과 관련된 문제인 것 같은데 그 부분까지 포함해서 여러 가지 조직 개편과 관련된 공약과 또 대통령 선거 과정 속에서 또 대통령의 또 약속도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정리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먼저 그 예, 더 시간 관계상 두 분 정도 더 받도록 일단 하겠습니다. 앞줄 우리 기자님. 네.
아, 에스비에스 지용배라고 하는데요. 그 조세재정개혁 티에프도 혹시 구체안이 예, 구체안이 있으신지도 궁금하고, 그간 대통령께서 양도소득세 뭐 분리과세나 아니면 십 퍼센트 반도체 생산세액공제 등 약간 감세 방향 위주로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그러면 조세재정개혁 티에프에서는 좀 증세 관련된 얘기들도 좀 뭐 구상이시나 아니면 계획들이 좀 있으신지.
그 보니까 언론인들 참 급하시네요. 예, 이제 <laughs> 국정기획위원회가 이제 오늘 임명장 수여식을 현판식을 했는데 에, 그 내용들을 다 물어보시면 어떻게 답을 하겠습니까? 예. 어쨌든 여러 가지 주제와 쟁점들에 대해서 어, 때로는 티에프를 만들고 때로는 분과 활동을 통해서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일단 그 정도로 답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손 들어주신 기자님. 예.
네, 제이티비씨 한민정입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균형발전특위랑 조직 개편 이런 것들은 따로 티에프를 운영하실 계획이라고 하셨는데 따로 떼어서 별도로 티에프를 운영하게 되신 배경 설명 좀 부탁드리고 인선이랑 조직 규모는 논의된 부분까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으신지 같이 궁금합니다.
예, 그, 이제 티에프는 뭐 한, 한 대여섯 개 정도, 아까 말씀드린 저, 조직 개편 그리고 뭐 조세 재정 개혁 관련된 이런 티에프는 한 대여섯 개 정도 구성할 생각이고요. 어, 균형발전 그 특별위원회 형식으로 이제 구성을 하게 될 텐데, 어, 아무래도 이제 그렇지 않습니까? 각 분과는 일종의 이제 영역별로 나눠졌다고 한다면 경제, 뭐 사회, 외교 안보, 정치 이렇게 분야별로 나눠졌다면 티에프는 그 분야를 뛰어넘는 문제들을 다뤄야 될 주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주제들에 대해서는 티에프를 만들어서 어, 진행하겠다라는 그런 것이고요. 어, 그래서 아직은 그렇게 그런 정도 티에프가 필요하겠다라는 정도를 이제 현재 의견을 나눈 정도이고, 구체적으로 어떤 티에프를 누구로 어떻게 구성해서 운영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이제 차차 논의를 해서 정리를 좀 해야 된다는 거고, 그런 것들도 아마 어, 이제 이번 주는 업무 보고를 주로 받게 되는 거니까 그러한 세팅들을 이번 주 내에 가능하면 조금 정리를 좀 해, 할 필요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게 좀 정리해서 그거는 정리되는 대로 다시 국민들과 언론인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정된 시간이 거의 다 되었는데 한 분만 더, 네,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네, 하십시오.
예.
예, 안녕하세요. 한국일보 박준규입니다. 그 아까 김진표 전 의장님 강연이 있으셨고, 그러니까 이한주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잘한 것도 있는데 좀 뭐 아쉬운 것들도 좀 있었다 말씀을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아쉬운 것들 뭐가 있었는지, 그리고 이번 국정기획위에서는 그 아쉬운 것들 어떻게 좀 개선해 나가실 생각인지 여쭙겠습니다.
예, 그, 아마 이제, 그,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국정기획자문위원회라는 것이 문재인 정부가 했을 때, 그때 사실은 인수위 없는 정부, 그러니까 대통령직 수행의 첫 번째 사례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가졌던 좀 아쉬움 같은 것들이 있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하신 거고요. 특히 이제 그거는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막 활발하게 논의가 되는 건 정말 필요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논의되는 것들이 다 그러니까 외부에 막 그 알려지게 되면서 마치 이제 내부가 막 한참 노-, 논의 중인데 이 사람 얘기와 저 사람 얘기가 다른 것처럼 막 나간다든지 이렇게 해서 정책 혼선이 벌-, 벌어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규정되고 했던 측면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몇 가지 사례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이 가장 아쉬웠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김진표 의장께서도 그 언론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건 정말 주-, 중요한 일이지만 대변인으로 소통 창구를 일원화해서 혼선을 좀 줄이는 방향으로 하는 게 필요하겠다. 왜냐하면 이건 우리가 어떤 내용을 정리해서 결정하는 과정에 있는 조직이거든요. 이렇게 안을 만들어서 이렇게 대통령께 보고하고 최종적으로 확정되는 것은 대통령에게 보고하고 결정을 해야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가-, 과정까지는 다 그냥 아닌 거란 말이죠.
근데 우리가 만약에 실행을 하는 조직이라면 충분히 막 설명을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러나 실행이 아닌 이건 계획을 세우는 조직이기 때문에 갖고 있는 그 신중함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말씀을 좀 하신 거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 점, 그 점에 대해서 좀 많이 말씀을 좀 하셨던 것 같고요. 그게 이번 국정기획위원회를 운영해 나가는 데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저희들은 좀 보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좀 다양한 의견들을 듣는 그 소통 자체를 그렇다면 너무 이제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충분히 이제 국민들과 언론인들 또 우리 공무원들이 또 이, 또 인지가 되고 또 양해가 되고 그런다면 우리가 충분히 다양한 의견들을 듣고 소통하는 것들은 활발하게 할 생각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이제 언론인들이 좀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하게 의견들이 나오는 것이 마치 그게 결정된 것처럼 막 하게 되면 거꾸로 이 언로가 차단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정말로 충분히 소통하려면 최종적으로 결정된 것을 제외하고는 그냥 그 과정에 대한 것은 충분히 보도하시거나 취재하는 것은 필요하겠습니다만 마치 그게 확정된 것처럼 하시는 것은 정말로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좀 더 보다 더 적극적으로 소통할 수 있으니까요. 그 점 한 번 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하고 오늘은 뭐 사실은 특별히 제가 드릴 말씀이 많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이 정도로 하시고 그 언론 여러분들께서도 음, 아무래도 이제 이 이러저런 여건들이 많이 갖춰지지 않은 상황에서 취재도 하시고 어, 일을 하시려면 좀 불편함이 있을 텐데 그 불편함이 있을 때는 항상 저희들한테 연락을 주시고 그리고 대변인실이 만들어져서 여러분들을 지원해주고 이제 그렇게 할 거니까요. 언제든지 불편한 게 있으면 저희들에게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 정도로 마치겠고 늦은 점심이지만 식사 잘 하시도록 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